네, 안녕하십니까. 순천대학교 동물자원과학과 연구교수로 있는 김선호 박사입니다. 이 발명의 연구원으로 참여해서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특허는 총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가 반추동물의 산독증 예방을 위한 치료제 되겠고, 두 번째는 반추동물의 산독증 예방을 위한 완충제가 되겠습니다. 한우, 염소, 젖소는 반추위, 즉 위가 4개인 동물들을 말하는데요. 특히 반추위 내 1위는 pH가 6.0 이상이 유지가 돼야 되는데, 사료를 먹다 보면 pH가 그 6.0 이하로 떨어져서 산독증이라는 질병을 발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예방하고 치료하기 위한 기술이 개발이 되겠습니다. 반추동물의 질병을 예방함으로써 건강하게 사육하는 목적이 되겠습니다. 기술의 특성은 여러분들 쉽게 설명을 드리면, 반추위 pH 산이 떨어져 속쓰림을 예방하기 위한 완충제로서 산화칼슘과 산호, 산화마그네슘, 중탄산나트륨, 효모 등을 혼합하여 펠렛을 만들었고, 이것을 반추위 1위의 기능을 최적 상태로 유지시킬 수 있는 그러한 기술이 되겠습니다. 에피소드로 하게 되면 어려움이겠죠. 저희가 이 부분은 바로 질병이 왔을 때 이거를 소한테 먹여야 되는데, 이 소들이 힘이 너무 세요. 그 힘이 너무 세다 보니까 이물질 도니까 토해버립니다. 그래서 침을 얼굴에 맞다든지 그런 경우 있었죠. 기술의 개발 단계는 완료된 상태고, 저희가 이제 이 기술을 이용해서 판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제품은 보시면 펠렛 형태의 캡슐형과 파우더 형태의 캡슐형이 있습니다. 이러한 크기로 만든 것은 여러 번의 시도 끝에서 이 정도 사이즈가 소의 넘김 고통 없이 쉽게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형태의 크기와 캡슐을 만들었고요. 가루로 형태거나 아니면 캡슐, 경구를 통해서 약을 먹는 것처럼 해서 효과를 볼 수 있게끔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이 기술을 통해서 기대 효과로서는 반추인의 1위 부분의 pH를 유지시킴으로써 산독증을 포함한 비롯되는 질병을 예방하고, 이를 통해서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그러한 기대 효과가 있고요. 사업성으로서는 이러한 사료 보조 첨가제로 첨가함으로써 꾸준한 시장 개척이 될 수 있는 그런 사업성을 띠고 있습니다. 전국의 반추동물 한우와 젖소를 합쳐서 330만 마리가 있는데요. 현재까지 그 소의 사료의 보충제로서 들어가게 되면 사료의 혼합이거나 아니면 질병 예방 차원에서 급여를 하게 되면 계속 발전할 거고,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도 판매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